근데 이 집에 이렇게 이게 맛있다고 해서 5개나 사가지고 가는 거야. <laughs> 저 오늘 처음 오는데 진짜로 우린이가 여기서 맛있다는 데서 추천받으면 그냥 매일 그 집만 와요. 오예. 아, 근데 색깔이 너무 이뻐.
그냥 그래. 그러니까 전통적인 거야 되게.
오! 이뻐, 이뻐.
어떻게. 어머, 얘 쌍알이었어.
쌍알이다!
아, 상관이다.
오예. 내가 이렇게 운이 좋은 여자예요. <laughs>
쌍알이었는데 찾아서 안 됐네. 아유.
한 콘지 서비스로 넣어주세요.
아니, 달라면 주는데,
한 사람한테
아, 좋아요, 좋아요.
그냥 놔둬. 여기서 익어야 되니까.
네.
서비스도 좋으시네.
그러니까 엎어져도 쌍알이요, 나는. <laughs>
<laughs> 야.
아우, 그러니까. 색깔이 너무 이쁘다. 맛있겠다, 오늘.
그치요? 그냥 전통식인데 시전 아니어도 그냥 할 때.
아우, 괜찮아. 아깝지 않아. 맛이 중요한 게. 색깔도 너무 이쁘고, 만족해. 대만족.
원래 며느님이 계셨었잖아요.
예, 젊은 분이에요. 젊은.
아,
근데 안 와요.
괜찮아. 음식 맛이 더 있게 생기셨어. 믿음이 가면서 신임이 가네. 예.
옛날 얘기가 좋은데 그거 사서 언제 오나. 옛날에 언제 오나.
네. 근데 우리 신랑이 깔끔쟁이라 잘 못 오게 해서 그렇지. 난 그래서 혼자 와서 몰래 내가 사가지고 다 사가지고 가잖아. 먹고 싶으면 혼자 다 먹고 가.
나도 시장을 좋아해.
그리고 특히 언니가 여기서 오래 계셔서 맛집이라고 그랬는데 나 이 김밥도 이 집밖에 안 가잖아. 언니가 추천한 집 외에는. 그리고 지인들 오면 다 데리고 와.
토스트는 여기야.
오예.
마약 김밥? 저, 옆집이요.
마약김밥은 요 토스트는 광장 토스트 여기가 제일 맛있어.
맛있어요. 제가 먹어봐도 맛있더라고.
진짜로. 내가 마약김밥 어려운데
나도 그래.
딴 데는 너무 많이
그다음부터는 우리 지인들도 여기 오면 왔다 갔어. 그리고 인증샷 나한테 찍어서 보내잖아.
토스트는 여기요. 이게 제일 맛있는. 되게 오래되셨어.
난 그렇게 와도 언니 한 번도 안 사 먹어봐서. 근데 이제 언니 추천하잖아. 그럼 그때부터 매니아들이 장난이 아니여.
이게 전통으로
이거는 진짜 옛날 토스트예요.
그러니까 난 그런 걸 좋아해.
맛있어.
아, 또 이 집도 또 내 또 매니아 생겨서 또 난리 나겠네.
오면은
케첩 설탕은 어떻게 해드릴까?
다 넣어주세요.
다 넣어주시고요.
다 넣어주세요.
네.
그냥 전통식으로.
우리 집 그렇게 하래요. 나는 말을 그렇게 잘 들어.
조금씩 더.
할 줄아는 거 말 잘 듣는 거밖에 없어. 응? 역정적인 빠는 거 그냥? 아, 이거 우리 신랑이 진짜 좋아하는 음식.
그 자리에서 먹어야 맛있어.
요새는 휴게소에서 이렇게까지 안 해주잖아. 우리 시골 갈비가
4, 5천 원.
이것 때문에 우리 휴게소를 들리는 거요. 그 양반이 이걸 좋아해서.
옛날 게 제일 맛있어.
소리가, 아우.
오늘 저녁이다, 야.
언니? 그러네. 그러니까 내가 언니 여기 시장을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뭘 간식 사다 좀 기다리는 거 마냥 언니 오늘 갔나 원?
감정이 드는 게.
해도 돼요?
네.
예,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.
언니 손 스킬 바로 저거 봐봐. 펜탑을.
내 김치 갔어요.
언니 내 거에는 그거 계란 그 안에 넣어주시면 안 돼?
아, 넣어드릴게요.
네.
마지막에다가 넣어드릴게요.
하나만.
여기다가 내가 표시해드릴게.
네. 네. 감사합니다.
여기 테이프 2개 붙여놓을게.
네.
그러면 잘 모르잖아. 자연스럽잖아.
아, 그러니까요. 최고세요.
다른 건 다 하나 붙였고 그것만 2개 붙였어요.
네. 누가 내 거 건드리면 뒤지는 겨.